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익숙한 이렇게 번역되는 familiar 그리고 be used to 이 두 표현의 차이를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 너무 익숙해지셨나요? 그런데 발전이 없죠. 그렇다면 Q5 English에서 그 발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familiar, 쉽게 인식이 된다는 내용이죠. 어떤 사람을 보았을 때 오래 고민하고 저 사람 누구지? 그게 아니라 바로 알아본다. 그러한 느낌이죠. 익숙하다는 내용이죠. 또한 어떤 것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요. 잘 알고 있고 지식이 많다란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familiar는 사람이 주어가 되고 사물이 목적어가 되는 경우 be familiar with가 됩니다. 그런데 사물이 주어가 되고요. 사람이 목적어가 될 경우는 be familiar to, with 다음에 사물, to 다음에 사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be used to, 일단 이것은 be나 혹은 get used to 다음에 명사나 동사에다 ing를 붙이는 동명사라는 것이 오게 됩니다. 또한 be accustomed to, 물론 get도 가능하죠. 역시 명사, 동사, 원형에 ing가 붙는 형태가 오는데요. 의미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custom이라는 말이 accustomed 안에 있죠. 조금 격이 있습니다. 격식적 표현이죠. 이 표현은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고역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하다 보니까 쉬워지고 익숙해지는 거죠. 너무나 익숙해지고 쉬워져서 거의 습관이 돼버리는 그러한 느낌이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 다릅니다. 영어에서 철자가 다르면 아무래도 의미가 달라지죠. 이러한 부분을 꼭 염두에 두시면서 간단하지만 예문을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looks really familiar. 그 여자 정말 익숙해 보여. 친숙해 보여. 즉, 얼굴 보면 저 사람 누구야? 뭐 잘 모르겠네. 이게 아니라 바로 아, 저 사람 누구야 하고 누군지 알아본다란 느낌이죠. Looks familiar. I'm not familiar with the custom. 나는 그 풍습에 익숙하지 않다. 즉, 풍습을 잘 모른다. 그것과 관련된 지식이 별로 없다. 이렇게 됩니다. 물론 not을 빼면 익숙하다, 지식이 많다 이렇게 되죠. With 다음에 사물이 왔습니다. Baseball is familiar to me. 야구는 나에게 친숙하다, 익숙하다. 이 말은 내가 야구를 잘 알고 지식도 많다. 이렇게 전달될 수 있죠. 그리고 to 사람 이렇게 오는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I am 혹은 I get used to drinking soju. 나 소주 마시는데 익숙해. 그래서 be used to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Be used to ing이 오게 되죠. 뭐에 익숙하다. 소주 마시는데 익숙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am을 쓸 때와 get을 쓸 때가 의미가 같은가요? 일반적으로 큰 차이는 없는데요. Am은 그냥 그러한 상태다. get은 그러한 과정에 있다라는 느낌이 전달됩니다. 약간 느낌이 다른데요. 일상에선 크게 지장 없이 활용 가능하고요. get 대신에 become이라든가 grow, 이때 grow는 성장하다, 자라다가 아니죠. 뒤에 형용사가 오면 뭐가 되다 이런 느낌인데요. Get 대신에 역시 같이 활용 가능합니다. 처음에 소주 마시는 것이 고역이고 힘들었는데 점점 익숙해져서 이제는 식당 가자마자 소주 한 병 주세요 이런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I'm used to working late. 나 늦게까지 일하는데 익숙해. 처음에 왜 여기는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냐? 아, 짜증나. 그러다가 점점 익숙해져서 이제는 일찍 가면 이상합니다. 집에 일찍 가면 어색한 거죠. 거의 습관이 되어버렸다. 이런 느낌 전달될 수 있습니다. I'm used to the heat. 나는 그 열에 익숙해. 열이라는 게 더위입니다. 그런데 그 해당 지역의 더위이기 때문에 the를 붙이는데요. 우리나라는 여름에만 덥지만 동남아 쪽 가면 1년 내내 덥잖아요. 예를 들어 어떤 친구가 베트남으로 이주를 했다. 처음에 더워서 어떻게 살아갈 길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금방 익숙해지죠. 그리고 얼굴은 새까매지고 약간 그 지역 사람과 모습이 비슷한 그러한 형태로 바뀌면서 익숙해진다, 친숙해진다 이렇게 전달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국어로는 거의 차이가 없지만 영어적으로 느낌이 조금 차이가 있는 familiar 그리고 be used to 이 두 표현의 차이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확실히 구분되시죠? 반복으로 완전히 다져주시면 더욱더 확실한 여러분의 지식이 되리라 확신 가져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away가 표현이 상당히 많았죠? 앞으로도 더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시간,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